아유, 안녕하세요. 일용엄니트레킹티비요. 아유, 오늘은 또 여기 홍천을 또 왔어요. 아, 지난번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홍천 여기 참 좋게 되네요. 아유, 오늘도 바베큐 하면서 우리 배 터지게 좀 먹방을 하고, 오늘 또 옥수수를 또 따러 간디야. 옥수수 따러 체험 행사를 한 다음에 요 근처에 수타사라고 있어요. 거기 산소길을 걸으면서 계곡 트레킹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아유, 오늘 또 재밌게 한번 놀아봐요. 자, 저를 좀 따라와봐요. 알았죠? 고기가 빠지면 섭하죠. 먹방 준비가 착착 아주 준비가 진행이 잘 되고 있어요. 배 터지게 잡숴봐요. 다 먹을 수 있을려나 모르겠네. 쌈채소 실컷 드시고요. 아이고, 여기 부침개 지대로 부쳐봐요. 자, 뒤집기 쇼! 오! 아유, 잡숫기 딱 좋게 익었슈. 토마토도 엄청 맛있죠? 아유, 김치도 뭐 엄청 잘 익었어요. 한상 근사하게 차려졌죠? 아유, 아유, 와인도 준비하고 럭셔리예요. 아유, 아주 한상 근사하게 차려졌어요. 아유, 엄청 잡숴봐요. 아, 우리 다같이 건배해봐요. 낮술은 진리요. 건배. 아유, 먹방 지대로죠. 이거 뭐 먹다 배 터져도 모르겠어 이거. 경치가 끝내줘요. 후식도 준비가 잘 돼 있고요. 아우, 이거 열매가 엄청 크네요. 아로니아 열매래요. 엄청 튼실하네. 옥수수 털을 부대들 치고 앞에 전진해가요. 옥수수밭으로 가요. 옥수수밭. 아유, 이거 옥수수 따는 일이 이거 쉬운 일이 아니네. 이거 뭐 체험 삶의 현장 이거 뭐 따로 없어. 휴! 아유, 실한 놈 하나 잡아채슈. 튼실한 열매네요. 아유, 이거 옥식이 가져가려고 서울에서 구루마도 끌고 왔어요. 아유, 기똥차죠? 아유, 고문박 삶아온 김 모락모락한 옥수수요. 아유, 맛이 어쩌요? 맛이 꿀맛이죠? 아유, 아유, 이거 오이 성형 틀인가벼. 이거 아주 똑바로 자라라고 요렇게 좀 해놨네. 아유, 이거 옥수수 끝나고 이제는 양배추 하나씩 퍼가래네. 껍데기 까고 하나씩 가져가봐요. 공작산에 들어가 봅시다. 수타사 가는 길 오 분밖에 안 걸린다네요. 수타사 가는 길 풍경이 아주 좋아요. 수타사 가는 길에 만나는 계곡, 아유, 너무 좋아요. 아유, 여기 대글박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요. 불장구 치고 다람쥐 잡고 재밌게 놀던 어린 시절에. 찔라! 우와!
우와! 아, 시냇가 냇물에서 지금 와인 파리. 아유, 좋아라. 시원한 수박. 수박이 왔어요, 수박이. 선녀가 목욕타는 목간탕이에요. 아주 뭐 호젓하고 좋아요. 이것으로써 오늘의 행사를 모두 마쳐요. 바베큐 파리 먹방 지대로 했고요. 옥수수 털이 체험 삶의 현장에서 아주 빡세게 일했고요. 수타사 계곡에서 시원한 알탕으로 여름을 즐겼어요. 다음에 더 좋고 재미지는 곳에서 또 봐요. 들어가요.